안녕하세요. 전 비행이라고 합니다. 여기 이사님과 실장님을 따라서 이곳에 오게 되었고요. 전 남자예요. 잘생겼죠? 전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들도 절 좋아해 준답니다. 전 아주 순하고 잘 짖지도 않는답니다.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낯가림 없이 다가서서 웃음말로 도둑이 와도 반길 거라고 합니다. 히히히. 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의 껌을 공유하러 간답니다. 물론 주지는 않아요. 제가 물고 있죠. 산책을 좋아하긴 하지만 원래 저의 멍멍이종이 관절이 약하다고 합니다. 전 아직까지 눈에 띄는 재주는 없는데 잘생긴 이 외모만 가지고도 이 모텔의 마스코트가 될 수 있을까요?
비행이 엉덩이는 섹시해요.
제가 이 모텔의 마스코트가 될 수 있도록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